도함수의 활용 1번의 일곱 번째 유형인 곡선과 직선이 접할 때 미정계수 구하는 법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먼저 곡선과 직선이 접하는 상황을 생각해보면 이런 fx와 이런 gx는 mx 플러스 n이 있을 때 이 점에서 접함으로 접점의 좌표를 우리가 t, ft라고 둘 수가 있고 이곳은 교점이기 때문에 ft는 gt가 됩니다. 또한 fx에서의 미분계수는 f't인데 이 직선의 기울기가 m이므로 이 두 개가 접한다는 정보를 통해 f't는 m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정보를 이용해서 t의 값을 구할 수 있고 이 t의 값을 구했으니 접점의 좌표를 여기 또는 여기 fx 또는 gx에 대입해서 미정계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확인 문제로 넘어가 보면 이 곡선과 직선이 접할 때 미정계수인 a를 구하는 문제이고요. 여기에서 두 개가 만나는 점이자 이 접하는 점을 t, t세제곱 플러스 2t제곱 플러스 at라고 둘 수가 있고 또한 이 직선도 이 점에서의 두 개의 교점이기 때문에 직선도 t, 3t 플러스 8을 지나게 되는데 이 두 개는 동일한 점입니다. 따라서 t세제곱 플러스 2t제곱 플러스 at는 3t 플러스 8이라는 정보를 얻게 되는 거고요. 또한 이 곡선을 fx라고 둔다면 f't는 3이 됩니다. 이 이유는 곡선과 직선이 만나는 점에서 접하기 때문에 이 직선의 기울기인 3이 바로 곡선인 t, ft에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되는 거지요. 그래서 f't는 3이 되고 f't는 f'x는 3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a가 되므로 f't는 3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a가 됩니다. 이게 3이라는 의미는 3t제곱 플러스 4t 플러스 a 마이너스 3은 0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온 두 식은 이 식과 이 식이 되겠는데요. 여기서 a라는 공통된 다른 t보다 이 a를 이용해서 이 두 식을 정리해 볼 건데, 여기서 t세제곱 플러스 2t제곱 플러스 a-3t 마이너스 8은 0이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으니 여기 공통된 a-3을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러면 t세제곱 플러스 2t제곱 플러스 a-3은 여기서 알다시피 마이너스 3t제곱 마이너스 4t 이렇게 되겠죠? 왜냐면 여기서 a-3을 넘겨주면 여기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은 값이 되니까요. 그래서 이 식을 정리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2t 세제곱 마이너스 2t 제곱은 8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t 세제곱 플러스 t제곱 플러스 4는 0. 이것을 인수분해해보면 t 플러스 2 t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2는 0이 되는데요. 여기서 이 오른쪽에 곱해져 있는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2는 항상 양수일 수밖에 없겠죠? 왜냐면 t 마이너스 2분의 1 제곱 플러스 4분의 7이니까 이게 항상 양수일 수밖에 없고 뒤에 더해져 있는 것도 양수니까 이거는 0보다 항상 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따라서 여기에서 t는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렇게 해서 t는 마이너스 2가 되는 거고요. 여기에다가 대입을 해보게 되면 여기 값과 여기 값이 t를 대입했을 때가 같아야 되는데요. 그러면 f-2는 마이너스 8 플러스 8 마이너스 2a는 마이너스 6 플러스 8이 됩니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1이 됩니다.